이거. 자, 염력수 하나 샀고요. 거버소 하나 한 마리 나옵니다. 딱 한 마리.
活动一下筋骨吧。
야야, 수라가 엄청 싸네. 수라 개봉비 말고 각파쇄로 가겠습니다. 싸네요, 엄청. 7천만원. 수라 갑옷 11억.
무거워 죽겠어요.
메마르게 해주마.
자, 이렇게 사고요.
想打我没那么容易，
오, 사금석 반지 8천만원이야? 개싸네. 사겠다 그냥. 민첩템이지. 반고 이렇게 안 비쌌잖아. 3억이나 안 했잖아. 매물 없어 그런가? 왜 이렇게 비싸냐? 그냥 살게요. 아이씨, 돈 개 아깝네. 아, 50근이구나. 50근이네. 2020만원짜리 있네. 이거 사고. 아, 헷갈렸다.
愿神保佑你。
자, 여기서
구르카족을 만나보시겠습니까?
용아 쿠크리, 월아 쿠크리, 금장 쿠크리. 아니, 식빵 거 30일이 1.82억인데? 내가 이 계정을 한 2주일 정도 키울 생각인데 이틀이니까 1,800만원 아니야. 11일이면은 1.9억이네? 와, 씨발 진짜.
不容易。
클이면은
구르카족을 만나보시겠습니까?
아, 120.
哼，
자, 일단 권능 1.44억에 사고요. 아, 돈 너무 아깝고요.
活动一下筋骨 吧。
미쳐버릴 것 같고요. 오, 뭐야? 레벨업까지 된 거야? 이게 레벨업 저절로 안 되지 않나? 오, 경험치 2000이라고?
哼，来吧。
야, 표창.
구르카족을 만나보시겠습니까?
그러면 되지. 근데 쟤는 죽을걸요?
내 몸매가 부러운 것이냐?
보천검을 왜... 아, 이거 쓰는구나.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겠지. 어!
你怎么这么常来呀？
우리 돼서 본진으로 풍백수 날라오겠는데? 사냥터 필요하냐고?
3번 2번 2번
와! 이 새끼들 평타 원거리였어?
부대
조세림 개수가 올채예요? 체력 개수야?
4번 부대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2번
조세림 1렙부터 팬더를 써?
4번 2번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오, 평타 개 아파. 와, 이거 못 아, 뭐야, 외변이면 전직이 안 되네?
부러운 것이냐?
아, 쉣. 식량 미치겠네. 존나 날리네, 계속. 이거 끼고. 오케이, 파쇄차.
막을 자 누구냐?
고천비 다문인가? 고천비네. 각조 700만이라고? 아니, 씨. 아니, 각성석이랑 뭔 상관인데. 각성석 값까지 올려서 쳐봤네. <laughs> 자, 아프리카 형님들은 즐겨찾기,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 유튜브 지금 구독 안 하셨다고요?
来吧，
돈만 있으면 하지.
想打我没那么容易。
내 앞을 막을 자 누구냐?
와, 보텐 238. 오, 쉣.
3번 2번 부대 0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다 갈아버리겠.
0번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오.
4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你谁家去，小心点！
4번 2번 부대 0번
아, 씨.
4번 부대 0번 부대 2번
그랬던 거야?
活动一下筋骨吧。
아, 쉣.
誰も怪我していないのに何か用かい？
我要当个有钱人，一定会赢的。
근데 그 레벨 2 애교로 봐주시겠죠?
2번
아! 이거 랩제 있었냐? 아니, 사거리를 가라!
走出我的发达之路吧！我要当个有钱人。嘿，
뭐야, 이거 터지잖아. 야, 공속 개빨라. 와, 미친 존나 세네. 사용하게 된다. 배틀드럼 몬스터가 밖에 나오면 10% 체력이 소실된다. 아, 체력 좀 많이 찍을걸. 아! 아!
竟然会输！
嘿，没事别常来这儿逛啊。
아이씨.
哼，来吧！
아, 여기다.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이거를 이제 뭘로 잡느냐가 문제인데, 얘를 공중공격 할 수 있는 애가 있긴 있어.
我 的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活动一下筋骨吧。
뭐야, 포바꺼네?
4번 부대,
私に命令。
4번 부대,
想打我没那么容易，多跑几趟，走出我的发达之路吧。
쉣.
快出来吧！
늦었네. <laughs>
这叫出来吧，别躲了啦！
活动一下筋骨，走出我的 发达之路吧。
아, 본캐.
走出我的发 达之路吧。
아, 백호브, 킹오브 잡네.
私に命令。
我就是要去看守西边。
이야.
2번 부대, 4번 부대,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그냥. 너무 쉽고요.
哼，来吧！
아, 웨폰을 못 끼네. 불사신부가 있어야 될까? 없어도 되겠죠?
我
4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그럼 얘 피가 5000짜리 190, 190인 거야?
4번, 2번 부대,
아, 미친 수험을 렙 낮아서 힐을 안 해주네.
0번, 2번,
아우, 개같은. <laughs>
0번 부대, 2번 부대, 4번, 0번 부대, 2번 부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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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2번 부대,
와, 개빡세다.
4번, 0번, 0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活动一 下筋骨吧，多跑几趟。
아, 제발. 아!
竟然会输！
誰も怪我していないのに何か用かい？
불사신부가 있어야 될까? 없어도 되겠죠?
我
해고하고.
想打我没那么容易。
아.
4번 0번 1번 부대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1번 부대
아, 제발.
1번 부대 2번 부대
와, 씨. 와.
2번 부대 4번 2번
야, 여긴 훨 잘 잡네. 훨씬 잘 잡네.
0번 부대
여기가 훨씬 약한가 본데? 이 8만, 8만.
2번 부대 0번 2번
야, 근데 8만이면은
4번 2번 부대 0번 2번
이럴 순 없다. 이럴 순 없다.
이럴 수는 없다.
290만? 어? 경험치 나름 괜찮은데?
모두 잘라주마.
네, 내일은 이 상태로 한번 여기 사냥해보고 경험치랑
내 앞을 막을 자 누구냐? 내 앞을 막을 자 누구냐?
哼，来吧！
얼마나 버는지 한번 볼게요.
哼，来吧！
일단 거상은 오늘 여기까지.